집콕에 시간만 때우고 있나요? 금쪽같은 시간을 알차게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곁에 있는 서초구 자치회관 프로그램.
속절없이 한숨만 쉬지 마시고 확진자 필라테스로 우리 한번 탈출해 봅시다.
다이어트 벨리 댄스로 스트레스도 날리고 코로나 블루도 날려버리세요.
칠공팔공 노래교실에서 신나게 노래하며 푸세요.
어린이들에게 게임과 스마트폰에서 해방되는 시간을 선물하세요.
大家好，想看那些没有字幕的电影， Zoom을 통해 영어도 팝송도 배워보세요. 来吧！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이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어요. 매월 말 서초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 배움의 욕구도 안전도 포기하지 마세요.